고객님들께 딱 맞는 나무를 골라드리는 고객 맞춤형 상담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부신농원입니다. 오늘은 6월 3일입니다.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체리 수확이 시작됩니다. 보시면은 체리가 오늘부터 이제 수확을 하는데 이렇게 굵습니다. 요 체리의 이름은 산드라 로즈인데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체리를 먹어보면 이 색깔이 이 맛을 그대로 이야기를 해줍니다. 우리가 보통 마트에 가서 먹는 수입산 체리들은 미국에서 아니면은 다른 유럽에서 수입을 해서 옵니다. 근데 먹어보면 뭔가 모르게 좀 땡기는 맛이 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산미가 부족하고 그리고 오랫동안 유통이 되다 보니까 그런 맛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특히 이 산드라 로즈는 아주 상큼한 맛이 납니다. 상큼한 맛이 날 뿐만 아니라 과육이 아주 단단합니다. 손을 눌러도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단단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소비자들한테 가도 소비자들도 역시 상큼하고 단단한 아삭아삭한 그런 체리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시작해서 체리를 수확합니다. 이게 보시면은 이제 빨갛게 익어갑니다. 굉장히 먹음직스럽죠. 이런 것들은 한 4L 크기 정도 됩니다. 보시면은 뭐 어느 하나 할 것 없이 깨끗하고 정말 맛있는 멋진 그런 체리가 됐습니다. 체리 농사 아주 잘 됐거든요. 그래서 요걸 수확을 하고 나면은 한 일주일쯤 지나면 요게 굵어집니다. 요게 베니테말인데 요것도 진한 빨간색, 이거 맛있습니다. 그리고 그 후에 보면은 그 체리의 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굵고 맛이 좋은 레이니어입니다. 나쁘진 않은데 아직 숙기가 되진 않았습니다. 쭉 숙기별로 수확을 해서 판매를 합니다. 맛있는 국산 체리 드시고 싶으신 분은 부신농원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금방 수확한, 그날 수확한 정말 멋진 체리를 보내드립니다.